네, 오늘 4과 A Christmas Tree, 크리스마스 트리의 전통에 대해서 설명한 글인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1문단 건너뛰고 2문단부터 갈게요. During ancient times, people believed that the sun was a god. 고대 동안에, 고대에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That, 그 다음에 뭐 나온다? 이렇게 문장이 나오겠죠? The sun was a god. 태양이 신이라고 믿었습니다. When he became weak, winter began. 그가 약해지면 겨울이 시작되는 거죠. So people brought evergreen trees into their homes. 그래서 사람들이, 요거는 이제 bring의 과거죠. 가져왔습니다. Evergreen tree, 늘 푸른 나무, 상록수, 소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겨울에도 초록색인 거. 그런 상록수를 into their homes, 그들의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기까지가 이제 believe에 대한 목적어로 쓰이게 되는 거죠. Believe에 대한 목적어입니다. 자, 그들은 생각했는데요. It made the sun god strong. 자, 그렇게 하는 행위, 즉 상록수를 집안으로 가져오는 그 행위가 made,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누구를? The sun god, 그 태양신을 어떻게? Strong, 강하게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the sun god은 여기 이 가로 꺽쇠로 묶은 곳 있죠? 요 문장 안에서 목적어로 쓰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strong은 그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이게 됐네요. 그죠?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상태가 지금 같습니다. 다시 할게요. 자, 그 행위, 즉 상록수를 집안으로 끌어들이는 그 행위는 만든다. The sun god, 태양신을 어떻게? Strong, 강하게 만든다 라고 그들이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it 같은 게 이제 생략이 됐겠죠. It, 그 행위는 made the world, 세상을 어떻게 만든다 라고 믿었습니까? Bright, 환하게, again, 다시 환하게 만든다라고 믿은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했던 표현은 이 made라는 표현인데 made 뒤에 목적어가 오고 이렇게 목적격 보어가 나올 때 여기 이 자리가 이게 형용사가 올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한 상태로 만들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Some think that Martin Luther was the first person to decorate a tree with lights. 어떤 사람은 생각합니다. That 나왔다는 거는 뒤에 이제 문장 같이 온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렇게 오고 그럼 여기는 다 뭡니까? 여기는 think의 목적어가 됩니다. 그죠?
자, 어떤 사람은 생각하는데요. 마틴 루터가 첫 번째 사람이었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한? 장식을 한. 나무를 무엇으로? 나무를 불빛으로 장식을 한 첫 번째 사람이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앞에 있는 the first person 꾸몄죠. 명사를 꾸몄으니까 여기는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with는 뭐였어요? 뭐뭐와 함께가 아니라 뭐를 가지고, 그치? 무엇 무엇을 가지고 뒤에 어떤 도구 같은 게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런 with였다 라고 설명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거의 이 문단의 끝부분으로 가겠습니다. 우린 여기서부터 볼게요. He took a tree home and decorated it with candles. 그래서 그가 took a tree, take의 과거형이죠. 나무를 가져갑니다. 어디로? Home, 집으로 가져갑니다. 여기서 이 home도 설명을 했는데요. 원래는 take A to B. 그치? A를 B로 가져가다. 그래서 장소 앞에 to가 항상 쓰이잖아요. 어디 어디로 가져가다. 그런데 이 home은 앞에 to를 붙이지를 않습니다. 왜냐면 이거 자체가 부사로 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집으로라는 뜻입니다. To가 이미 home 안에 그냥 내장돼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he took a tree home. 앞에 to가 없습니다. home 앞에는. 그가 나무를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decorated it. 그것을 장식을 했죠. 이거는 그 나무겠죠, 나무. 무엇으로 장식했습니까? With candles. 앞에 있는 이 with lights 하고 똑같은 with예요. 그렇죠? 뒤에 뭐가 나온다? 이렇게 도구가 나와서 이것을 가지고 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Candle을 가지고 그 나무를 장식을 했습니다. Over the years, Christmas candles caused many fires. 몇 해에 걸쳐서 크리스마스 초들은 많은 화재를 일으켰죠. 나무에다가 그냥 초를 끼워놓는 거는 굉장히 위험했겠죠. Then, in 1895, an American named Ralph Morris put electric lights on Christmas trees. 자, 그런 다음에, 그런 후에 1895년도에 어떤 한 미국인, 근데 이름이 뭐예요? 랄프 모리스라는 이름을 가진 그 미국인이, 어떤 한 미국인이 put 놓았습니다. Electric light, 전구를 놓았대요. 어디에다가 놓았대요? 크리스마스 트리 위에다가 놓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전구를 놓은 첫 번째 사람이겠죠? The first person to decorate it with electric lights.
자, 다음 볼게요. Since then, evergreen trees with lights have been symbols of Christmas. 자, 그 이후로, 그 이후로라고 했죠? 이후로. 그 이후로 쭉 이런 뜻이에요. 어떤 과거의 지점을 딱 찍어서 그 이후로는 계속 쭉 이런 것이 바로 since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우리 해석은 그냥 이후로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Then은 근데 그때입니다. 그때. 그때 이후로 상록수. 그런데 뭘 가진 상록수야? 불이 있는, 그죠? 뭐뭐가 있는. 여기서 with는 뭘까요? 어떤 소유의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있는, 이것을 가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그 도구의 with랑은 또 조금 다르죠. 그죠? 불빛으로 장식된 불빛이 있는 그런 상록수들이 have been symbols. 무엇이 되어 왔다라는 거예요? 상징이 되어 왔다라는 거죠. 크리스마스의 상징이 되어 왔습니다. 자, 여기 이 부분 보세요. 이 부분은 지금 동사 모양입니다. 동사 모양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Have 플러스 pp죠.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그렇죠? 과거의 어떤 상태를 지금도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과거와 현재, 과거와 현재의 개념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 pp는 뭘까요? be는 뭘까요? 그냥 be동사의 pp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be동사의 뜻이 뭐지? Be동사의 뜻은 이다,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는 해석이 어떻게 하냐면 뭐뭐 이어 왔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심볼이어 왔다라는 겁니다. 크리스마스의 상징이어 왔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학원에서 만날게요.